김천 감문면 대양리 감나무 식재된 언덕 위 토지 매물 소개 사백팔십삼 평 삼천만 원. 김천의 조용한 자연 속에서 나만의 주말농장이나 텃밭을 꿈꾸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감문면 대양리 토지를 주목해주세요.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언덕 위에 위치해 있어 탁 트인 전망이 자랑인 매물입니다. 토지 정보, 소재지, 김천시 감문면 대양리, 지목, 전, 면적 천오백구십칠 평방미터, 약 사백팔십삼 평, 거래 형태, 매매, 매매 금액 삼천만 원, 평당 약 육 점 이만 원, 용도지역, 계획관리지역, 기타, 가축사육 제한구역, 현재 감나무 다수 식재, 산 밑에 위치한 언덕 위 토지, 탁월한 조망권, 일 톤 차량 출입 가능, 도로 상태는 다소 불량, 주말농장, 텃밭용, 농지원부 작성용 토지로 추천. 이 토지의 매력 포인트. 감나무 식재 이미 조성된 과수원 형태로 수확의 기쁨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언덕이 전망 좋은 위치, 도심의 답답함을 벗어나 자연 속 힐링 가능. 합리적인 가격 평당 약 육만 원 수준으로 김천 지역 평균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. 계획관리지역, 추후 활용도도 높은 지역입니다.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전원 생활을 준비 중인 예비 귀농 귀촌인, 주말마다 찾을 수 있는 텃밭용 토지를 찾는 분, 농지원부 작성이 가능한 토지를 찾는 분, 감나무 과수원이나 소규모 농작물 재배를 원하시는 분. 마무리. 김천 감문면 대양리에 위치한 이 토지는 자연과 가까이하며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 싶은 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도로 상태는 다소 아쉽지만 일 톤 차량 출입 가능하며 뛰어난 조망과 이미 식재된 감나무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자세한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복두꺼비공인중개사 공일공 이오공 칠육삼오 무료 촬영, 매물 접수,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